안녕하세요. 다죠몽TV 조앤입니다. 비가 제법 많이 왔어요. 비 오는 날 항상 생각나는 책, 샘 어셔의 Rain입니다. 표지에 동글동글 빗방울들이 보이시나요? 너무 영롱하지 않아요? 비 오는 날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책을 볼 때면 마음이 이렇게 들뜬답니다. 왜 기분을 들뜨게 해주는 책인지 함께 보실게요. When I woke up this morning, it was raining. I couldn't wait to get outside. 아침에 눈을 떴더니 비가 오고 있어요. 어서 밖에 나가고 싶어요. 샘 어셔의 날씨 연작 시리즈는 항상 이 아이의 창가에서 날씨와 함께 시작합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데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의 clue들이 이 페이지에 많이 들어있어요. 용인지 유니콘인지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책과 악기들이 보이고요. Snow에 나왔던 펭귄은 튜브를 끼고 앉아있네요. 비가 많이 오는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아이는 어서 나가서 빗물도 받아먹고 싶고 웅덩이에서 첨벙첨벙 놀고도 싶어요. 그런데 할아버지께서는 분명히 집에 있는 게 더 좋을 거라고 하실 것 같아요. 역시 Let's wait for the rain to stop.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자고 하시네요. 나가 놀기엔 비가 제법 정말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기다리기로 합니다. 책을 잔뜩 들고 창가에 앉아서요. 그러고 보니 할아버지께서도 뭔가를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편지를 받으시고 비가 그치기를 기다리며 무언가를 하시는데요. 자, 편지에 답장을 열심히 쓰십니다. 그리고 그동안 아이는 여러 가지 책을 보다가 수상도시에 가고 싶다고 할아버지께 말씀드려요. 아주 화려한 드레스를 입은 아크로배틱 공연단과 축제, 그리고 음악을 연주하는 뱃사공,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베네치아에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자, 할아버지도 편지를 다 쓰신 것 같네요. Quick, let's go. We have to catch the post. 어, 이제 나가자고 하시네요. 어, 그럼 비는 그쳤나요? Yes! 그쳤어요. 분위기가 되게 새로워졌어요. 물이 꽤 많이 차오른 것 같은데요. 어서 서둘러서 나갈 채비를 한 다음에 짜란! It was time for a voyage at last. 항해를 떠날 거래요. 비가 그만큼 많이 왔나 봐요. 배를 타고 항해를 시작하는데요. 꼬마 친구가 가보고 싶어 했던 그 베네치아에 카니발로 떠납니다.
빗물 받아먹기도 해보고요. 할아버지께서 아주 중요한 임무도 맡겨주세요. 가보고 싶었던 베네치아, 그리고 만나고 싶었던 화려한 곡예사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환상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서요. 따뜻하고 포근한 양말을 신고 따뜻한 코코아를 마시며 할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눕니다. You see, the very best things are always worth waiting for. 뭐든 기다리면 더 좋은 일이 생기기 마련이란다. 인내의 열매는 달콤하다고 하죠. 차분히 생각을 정리해 보시는 하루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soon. Bye bye.